안녕하세요. 라코치 안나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니야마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쉬탕가 요가 팔 단계 중에서 두 번째 단계에 속하는 니야마인데요. 어, 이 니야마는 어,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권계 그리고 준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영어로 이야기하면은 어, right duties for physical, mental training 아니면 뭐 self observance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뭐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트레이닝을 위한 옳은 duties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 다섯 또 이제 니야마에는 야마처럼 다섯 가지가 있어요. 야마 다섯 개, 니야마 다섯 개. 이 니야마 다섯 가지는 사우차, 산토사, 타파스, 스바드야야, 이스바라 프라니다나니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 자, 한국말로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는 사우차, 청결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뭐 클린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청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몸을 이제 외적인 청결은 목욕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내적인 청결, 우리 몸 안의 청결은 아사나, 우리 흔히 생각하는 요가의 동작들, 그리고 음, 프라나야마, 호흡법 등을 통해서 내적인 청결을 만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산토사, 만족인데요. 영어로는 satisfaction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족하는 마음, <laughs> 만족이란 말은 항상 좋죠. 항상 어, 아사나를 할 때도 무엇을 할 때도 만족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만족하는 마음이 삶을 되게 풍족하게 해주는 것 같다고 전 요가를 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타파스, 고행인데요. 열이라고도 할 수 있고 고행이라고도 하는데 어, 영어로는 austerity, austerity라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모르는 단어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아, 제가 이제 고행을 공부할 때 좀 헷갈렸던 게 우리나라 말로 고행이라고 하면 자신을 조금 아임사를 조금은 해야지만 고행이라는 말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야기를 했었는데 고행이라기보다 열의 쪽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참을성을 갖는 것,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텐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게 너무 궁금해서 그러면 타파스를 하려면 아임사가 어느 정도는 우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했더니 선생님께서 그러셨어요. 이런 예를 들어주셨는데 사십 도가 넘는 불들이 이렇게 둘레가 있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어떤 상황에 거기 앉아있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을 고행, 타파스, 열의를 통해서 그리고 그 참을성 등을 통해서 거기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사십 도 불, 불덩이, 불덩이가 많은 곳에서. 이건 타파스라고 볼 수 있지만 너가 굳이 사십 도가 넘는 그런 더위 속에 수행을 한다고 너가 들어가는 것은 아임사에 적합하지 않다. 이것은 타파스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바드야야, 자아탐구라고 하고 영어로는 셀프 스터디라고 하는데요. 야마에서는 아임사가 가장 중요했으면 니야마에서는 이 셀프 스터디, 스바드야야가 가장 중요하다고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스바드야야는 자신에 대한 공부, 자신에 대한 질문들, 자신을 알아가는 것을 스바드야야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자신이 요가의 원칙들을 잘 지켜나가고 있는지 그런 점검하는 것들 또한 이 스바드야야라고 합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요가뿐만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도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신을 아는 것, 음, 자신에 대한 공부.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스바라 프라니다나니, 이제 신에게 귀의하는 것이고요. 영어로 하면 surrender to 이스바라라고 하는데 요가에서는 이스바라라는 말이 이제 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특정한 신을 얘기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기독교 분들은 하나님을, 어, 조, 그 불교 다니시는 분들은 붓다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특정한 신을 이야기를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책에서 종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요가에서는 절제를 하는 것이 종교이지 절제하지 못하는 것은 종교가 아니다 라고 강조한다. 그렇다면 진정한 종교는 무엇일까? 그것은 영원하며 어떤 이름도 경계도 가지고 있지 않다. 진정한 종교는 개개인의 이제 개개인의 각성을 고양시켜서 존재의 핵심을 볼 수 있게 빈틈없이 고안된 방편이라고 할 수 있다. 그것은 수행자를 계속 발전시키며 그가 낙오하지 않도록 예방해주고 넘어지더라도 일으켜준다. 그래서 간단히 말해서 종교는 진아의 깨달음으로 이르는 수단이다 라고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바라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세상을 만들 때, 세상을 볼 때 어떤 이제 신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나님 창조를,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 어떤 사람들은 뭐 과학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의견이 많은데요. 그냥 그 이스바라는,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최고의 진화인 것. 그러니까 자기가 과학인 사람이면 그 과학이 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신이 될 수도 있고 자신이 될 수도 있고 그 어떤 무언가, 더 큰 무언가를 이스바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또 니야마는 크리아 요가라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 마지막 세 가지, 타파스, 스바디아야, 이스바라, 프라니다나니 이 세 가지를 크리아 요가라고 합니다. 크리아 요가는 행의 요가, 하는 요가인데요. 아, 행의 요가인데 어, 요가를 이제 철학을 좀 더 보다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이제 다섯 가지 번뇌가 있어요. 그리고 마음의 뭐 의식이 움직이는 이유도 그것도 다섯 가지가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마음의 동요와 이런 번뇌들이 삶을 조금 힘들게 하고 자신을 좀 힘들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번뇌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방편을 제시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크리아 요가예요. 그리고 어, 아쉬탕가 요가고 또 다른 방법 몇 가지를 이제 제시를 하는데, 이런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의 번뇌들을 소멸시키거나 줄이고 마음의 이제 그런 복잡한 산란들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교라고 보긴 어렵고 살아가면서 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마음을 좀 가라앉혀 주는데 도움을 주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야마가 보편적인 사회적 관습으로 이제 많이 발전을 했다면, 니야마는 개개인의 이제 수행, 수련 위주로 많이 발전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니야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야마와 니야마 이제 두 개를 알아봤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세 번째 단계가 아사나예요. 내일은 이제 아사나부터 나머지 단계를 간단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 아사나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제 요가원에서 하는 동작들을 아사나라고 해요. 음, 근데 이 아사나가 세 번째 단계고 야마, 니야마가 그 밑에 베이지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하세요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지만, 요가가 이제 다른 운동과 좀 다른 무엇인가를 느끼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야마, 니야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매일은 아니더라도 자각하고 조금씩 삶에 반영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반영을 해보신다면, 또 그런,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런 행동을 옮겨보신다면 요가가 이제 다른 몸을 움직이는 운동들과 다른 무엇인가가 있다는 말을 조금씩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어렵지만 야마, 니야마, 아쉬탕가 요가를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아사나부터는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봬요. 나마스테.
네.